기가 있습니다마는 문제 그 중대한이란 표현 때문에 막상 보험금을 받기가 까다로워서 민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임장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상보 씨는 올해 초 중대한 병에 걸리면 치료비를 준다는 CI보험에 가입했습니다. 몇 달 후 뇌졸중이 발생해 두 차례 수술을 받았지만 보험금 지급은 거절당했습니다. 보험금 지급 사유가 그냥 뇌졸중이 아니라 중대한 뇌졸중이라는 이유였습니다. 약관에는 중대한 뇌졸중을 뇌졸중이 생긴 후 영구적인 장애로 평생 간호를 받아야 하는 상태를 뜻한다고 돼 있습니다.
설계사는 100% 다 나온다 했고, 뭐 영구적인 장애 나온다고 뭐 장애 나와 보험 지급한다 하면은 그런 보험 안 들지요.
금융감독원에는 최 씨와 비슷한 CI보험 민원이 최근 들어 부쩍 늘었습니다.
중대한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약관에 제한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입자 쪽에서는 모든 질병도 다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 심리를 가지고.
한 보험사의 CI보험 설명서입니다. 진단만 받으면 5천만 원을 준다며 내세운 질병 이름 앞에는 어김없이 중대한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 중대한이라는 한마디가 얼마나 까다로운 지급 조건을 의미하는지는 약관을 들여다봐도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기존의 보험 상품과는 개념이 완전히 다른 상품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상품 교육을 받은 설계사만 판매해야 되는데 경쟁을 하다 보니까 모든 설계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후에 대부분 민원으로 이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민원이 잇따르기 시작하자 보험금의 일부를 주겠다며 절충안으로 해결하려는 보험사도 늘고 있습니다.
절충안을 뭐 해결하는 게는 근절돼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보호 차원에서 절충안이 나온 겁니다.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된 CI보험은 이미 200만 건을 넘어서 대량 민원 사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임장원입니다.